미국과 중국이 지금 치열한 패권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 패권 전쟁에서 어떤 나라가 승리할지 초미의 관심사죠. 우리나라도 이 패권 전쟁의 향방에 따라 국운이 엇갈릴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고요. 심지어 코스피의 등락조차도 중국이 좀 더 유리하다 아니면 미국이 좀 더 유리하다, 여기에 따라서 지수도 변동할 정도로 한국에 아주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 일단 서로 유리한 점이 어디에 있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이 유리한 분야, 물론 당연히 훨씬 많습니다. 자, 일단 혁신기술, 달러 패권, 군사력, 그리고 동맹들의 힘, 여기다가 식량과 에너지라는 이런 진짜 중요한 자원들을 갖고 있거든요. 이에 비해서 중국이 유리한 거 가짓수는 훨씬 적습니다. 제조업이라든가 아니면 기술을 추격하는 거, 이것도 정말 무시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14억 인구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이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14억이나 되는 엄청난 인구를 기반으로 우리 내수 시장에서 물건을 팔려면 우리한테 기술 내놔, 이런 식으로 기술을 아주 빠르게 흡수한 측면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앞으로도 이런 유리한 점이 계속 유지될 것인가? 이게 미중 패권 전쟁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자, 일단 지금 최근 들어서 갑자기 중국에서 딥시크도 만들고 그리고 제조업도 점점 전 세계 시장에서 장악력을 높여가니까 최근 들어서 유튜브를 보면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 제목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2030년대만 되면 중국이 이긴다. 이렇게 아예 단정적으로 쓴 유튜브 컨텐츠들 많이 봤습니다. 여기에 가장 큰 논거가 뭐냐? 2030년대가 되면 전 세계 제조업 제품 생산의 45%가 중국산이다. 이렇게 강력한 제조업 파워가 있는데 어떻게 미국이 중국을 이기겠냐? 이런 식으로 주장을 이끌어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중국의 제조업 생산, 과연 이게 중국한테 유리하기만 할 것이냐? 최근 들어서 오히려 중국의 약점으로 변해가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 사실 중국의 초저가 수출 전략은 아마존식 시장 독점 전략입니다. 우리나라 쿠팡도 아마존식 시장 독점 전략을 따라해서 성공했죠. 자, 이 전략이 성공하려면 일단 막대한 진짜 천문학적인 적자를 보면서 시장을 일단 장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격을 계속 올려나간다. 그러면 사람들은 대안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마존 물건을 사거나 쿠팡 물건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중국이 정확하게 이 전략을 복제했습니다. 어떻게 했냐? 수출 제조업 지원금 그리고 저금리 융자 이런 것들을 합치면요, 최소한 1,000조 원 이상의 막대한 지원을 지금 수출업체들한테 하고 있거든요.
중국의 로봇 청소기가 왜 이렇게 싼가? 그리고 중국의 전기차가 왜 이렇게 싼가? 그 이유는 이렇게 막대한 보조금, 진짜 1000조 원이 훨씬 넘어요. 우리나라 1년 예산이 680조 원인데 이거 진짜 반칙 아닙니까? 자, 이렇게 출혈 경쟁이 성공하려면 이게 아마존식으로 시장을 독점해야 되죠. 그 얘기는 다른 나라의 모든 제조업체를 박살내야만 그 다음에 시장을 독점하고 중국산밖에 대안이 없게 만드는 일종의 다른 나라 성장 약탈 정책에 성공을 해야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쿠팡이나 아마존 같은 전략인데 그 뒤에 뿌린 돈을 걷어들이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됐는데, 자, 지금 중국의 전 세계 제조업 붕괴를 통한 성장 약탈 전략을 그냥 전 세계가 당할 만큼 바보들만 있느냐? 절대 그럴 리가 없죠. 약육강식의 세계인데다가 세계는 전부 다 전략가들이 이렇게 세계의 미래를 내다보면서 중국에 대해서 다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이 마음대로 제조업 시장을 약탈하던 그런 시대가 점점 끝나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중국이 뭐 하는지 잘 모르고 두고 봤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 정말 절호의 기회를 놓친 측면이 좀 있어요. 그때 오바마 대통령 때부터 중국한테 본때를 좀 보여줬다. 그러면 중국이 여기까지 성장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바마 대통령이 워낙 중국에 대해서 풀어줬기 때문에 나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등장하게 됐고, 트럼프 대통령이 강경하게 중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세 장벽도 만들고 또 여러 가지 제재를 가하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트럼프보다 훨씬 더 강력한 제재를 가했고요. 트럼프 2기 때 물론 희토류란 약점 때문에 조금 밀린 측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세계 초강대국 미국이 중국한테 쉽사리 자국 시장을 다 내줄 것이냐? 제가 보기엔 가능성 없습니다. 유럽연합조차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그렇게 높은데 중국 전기차에 대해서 최대 45.3%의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여러분, 브라질 하면 특히 지금의 브라질 정권은 상당히 중국하고 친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겠지만 중국의 철강, 전기차, 온갖 제품에 대해서 지금 관세를 부과했고요. 2026년이 되면 지금의 관세율보다 2배로 더 인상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브라질조차 쉽사리 중국한테 안방을 내주지 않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갖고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러시아 같은 경우는 경제적으로 중국한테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의존하기 시작했죠. 그런 러시아조차 2025년 1월 1일부터 중국차에 대해서 무려 1,200만 원의 스크랩세를 부과했습니다. 이게 무슨 세금이냐?
전기차를 수입한 다음에 이게 나중에 폐차할 때 엄청난 환경오염이 일어날 테니까 한 대당 1200만 원의 세금 내, 사실상 대당 1200만 원의 고정금액 관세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저가 전기차, 고작해 한 1000만 원, 2천만 원짜리 전기차에 1200만 원짜리 세금을 때려버리면 중국산 전기차 가격이 뭐 최소 50%에서 막 100% 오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 러시아도 엄청나게 강력한 무역 장벽을 만들었습니다. 인도는 더 화끈해요. 인도는요, 중국산 전기차 중에 6천만 원을 넘으면 100% 관세, 6천만 원 이하면 70% 관세를 매겼습니다. 지금 중국산 전기차에 관세를 안 매긴 나라는 진짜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가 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중국의 비야디가 자꾸만 우리나라한테 전기차를 팔아넘기려고 하는데 우리도 약간의 대비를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 전 세계 제조업 제품의 45%를 만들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최근 들어서 중국의 전기차 위기가 생겼죠. 왜냐? 다른 나라가 몽땅 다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장벽을 만드니까 이걸 중국에서 수출을 못하고 내수시장에서 피 튀기는 경쟁을 하다 보니 뭐 비야디가 위기라는 둥 온갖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이게 다 어디서 나온 거냐? 세계가 호락호락하게 중국한테 그렇게 쉽게 자국의 제조 붕괴를 그냥 방관하거나 자국 시장을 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제조업 강점은 이제 자칫하면 중국의 극심한 불황을 몰고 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미국의 대공황 때랑 상당히 비슷하게 과잉 생산을 했는데 이걸 사줄 사람이 없다. 그러면 물가가 계속 떨어지면서 디플레이션을 겪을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진 겁니다. 여기서 물론 중국의 기술 추격, 이건 무섭습니다. 나중에 이건 지식한방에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가장 큰 무기인 만약에 인구마저 흔들린다. 그러면 중국이 미국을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마저 잃어버릴 수가 있다는 뜻이 되거든요. 그런데 중국의 인구 문제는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칫하면 중국 경제를 완전히 끌어내리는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거든요. 자, 지금 중국의 최대 강점이 최대 약점으로 변해가는 그 변곡점을 여러분들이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그래프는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이 미국과 중국의 합계 출산율을 집계한 그 그래프입니다. 중국의 합계 출산율은 1980년대까지는 미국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그런데 80년대 말에 한 자녀를 강제하기 시작하면서 중국의 합계 출산율이 미국보다 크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중국에서 뒤늦게 와, 이러다가 우리 중국이 소멸하겠다 이런 공포심 때문에 뒤늦게 2010년대 후반에 세 자녀까지 이렇게 허용을 해주니까 잠깐 합계 출산율이 올라갔거든요. 그런데 그 뒤에 중국의 합계 출산율이 진짜 무섭게 떨어지면서 2023년에 어떻게 되느냐? 미국은 합계 출산율이 1.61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0.999가 나왔습니다. 1보다 더 떨어진 겁니다. 물론 중국 정부의 공식 발표는 1.04 정도 되지만 여러분, 중국의 통계는 그 아무도 믿지가 않죠. 그러니 세인트루이스 연은은 이미 1보다 더 떨어졌다고 생각하고요. 이거보다 더 과격하게 생각하는 그런 민간의 연구단체에서는 중국의 합계 출산율이 이미 0.8까지 떨어졌다고 보는 것도 정말 많습니다. 그러면 미국은 1.6인데 중국은 0.8이다. 여기서부터 뭔가 중국의 인구 문제가 심상치 않다는 생각이 좀 드시죠? 아니나 다를까 중국의 인구 구조에 정말 심각한 문제가 등장하기 시작했는데, 여러분, 한 나라의 경제의 미래를 보고 싶다. 그러면 총부양비가 정말 중요합니다. 총부양비라는 것은 노동인구분의 피부양 인구를 나타냅니다. 자, 총부양비를 다시 한번 더 쉽게 말씀드리면 노동인구 100명이 도대체 몇 명을 부양하느냐, 이걸 나타내는 지표거든요. 근데 여러분, 노동인구 100명이 10명을 부양하면 그 나라는 엄청나게 성장을 할 겁니다. 그런데 경제 내에서 일하는 사람보다 부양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지기 시작한다. 그때부터 그 나라 경제 성장률은 진짜 수직으로 낙하하거든요. 그런데 중국의 이 총부양비가 최근 들어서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원년이 됐을 때가 바로 2022년인데, 자, 중국의 총부양비가 2022년부터 무섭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에 비해서 미국의 총부양비는 굉장히 안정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올라가긴 올라가지만 중국하고는 속도가 비교가 되지 않죠. 자, 총부양비는요, 절대치보다 더 중요한 건 변화의 방향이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 생각해 보세요. 한 나라 경제의 인구가 총 4명이 있는데 2명이 일하다가 3명이 일하는 경제로 바뀌면 정말 빠르게 성장을 합니다. 그런데 3명이 일하다가 갑자기 젊은 층 인구가 줄어들면서 2명만 일하는 경제로 줄어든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성장률이 크게 낮아지거든요. 근데 중국이 2022년부터 총부양비가 크게 높아지기 시작하면서 인구 100명당 한 42명 정도 부양을 했었는데 이게 쭉쭉쭉 늘어나면서 2040년대가 되면 인구 100명당 60명을 부양하고 2060년대가 되면 여러분, 인구 100명당 100명을 부양해야 됩니다. 이에 비해서 미국은 계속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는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의 합계 출산율이 선진국 중에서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더군다나 이민자도 몰려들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인구 구조는 굉장히 오랫동안 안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로 이 인구 문제가 지금 중국한테 가장 치명적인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역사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자, 일본이 1990년대부터 장기 불황에 빠져들었죠. 여러분 놀랍지만 1990년대부터 갑자기 이 총부양비가 올라갑니다. 일본도 똑같아요. 인구 100명당 42명 정도 부양을 하다가 1990년대 갑자기 이게 확 올라가면서 60명, 70명 이렇게 부양하는 구조로 바뀌니까 일본이 30년 동안 장기 불황을 겪었던 겁니다. 독일과 미국을 비교해도 나오는데요. 독일도 왜 이렇게 2010년대 이후에 성장을 잘 못하고 있느냐? 2010년대를 넘어서면서 총부양비가 갑자기 미국보다 훨씬 올라가기 시작하거든요. 특히 2020년대부터는 그 속도에 가속도가 붙었기 때문에 미국하고 독일이 게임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독일은 그나마 나은 겁니다. 남유럽들은 이거보다 훨씬 나쁘거든요. 그래서 유럽연합 전체 성장률이 최근 15년 동안 미국의 10분의 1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미국은 지난 15년 동안 88% 성장하는 동안에 유럽은 기껏해야 한 8에서 9%밖에 성장하지 못했는데 그 가장 큰 그 기반에 있는 게 바로 이런 인구 구조에 있는 겁니다. 최근뿐만 아니라 과거의 인류의 역사에서도 인구 구조가 악화된 나라는 설령 제국을 이뤘다 해도 다 같이 몰락을 했는데요. 자, 스파르타 같은 경우에 갑자기 청년이 사라졌습니다. 이 얘기도 지식한방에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볼까 하는데, 일단 스파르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원전 5세기에 성인 남성 기준 인구가 9,000명이었습니다. 이때는 성인 남성 인구 통계만 있더라고요. 근데 기원전 4세기에 이게 1,000명으로 줄었는데 그때 왜 이렇게 인구가 많이 줄었냐? 양육비가 너무 비쌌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애를 낳으면 애한테 무기를 사줘야 되는데 이 군사비 지출을 개인한테 맡겼대요. 그래 애를 낳을수록 가난해지니까 애를 안 낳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한 세기 만에 인구가 9분의 1 토막으로 줄어들면서 스파르타가 멸망했습니다. 로마 제국도 마찬가지인데 전염병, 양육비 부담 이런 것 때문에 저출산이 계속되면서 2세기 초반만 해도 5천만에서 8천만 명의 인구를 자랑했는데 5세기 초반에는 3천만에서 5천만 명으로 인구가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젊은 층 인구가 급속도로 줄어드니까 스파르타나 로마나 다 몰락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중국의 고령화가 특히 심각한 이유 첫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건 전부 다 제국을 이뤘던 나라들입니다. 이렇게 제국을 만들었던 나라들조차 몰락을 했는데 중국은 지금 넘버원이 아니죠. 넘버 2입니다. 아직도 전체 GDP에서는 미국보다 훨씬 못한 2위 국가입니다. 그런데 경제 발전 단계를 보면 또 1인당 GDP도 봐야 되잖아요. 세계 60위입니다. 순위가 처져도 한참 처지거든요. 여러분, 1980년대 일본은요, 적어도 1인당 GDP에서는 미국을 한참 역전했었습니다. 세계 60위인 1인당 GDP라는 것은 중국 전체가 지금 현재 미국처럼 이렇게 선진국 단계로 들어선 것이 아니라 중국에서 일부만 지금 선진국처럼 살고 있을 뿐 나머지 중국의 대중은 그렇지 못하다는 뜻이고요. 이건 정치적 불안을 가속화시키는 상당히 위험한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중국의 고령화가 시작됐다. 중국의 성장률이 지금 점점 점점 이제 추락하고 있잖아요. 과거에는 10% 넘게 성장하다가 지금 5%라고 중국 정부가 주장하고 있는데, 물론 이 5%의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중국 정부는 통계 마사지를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중국의 통계를 곧이곧대로 믿어준다 하더라도 지금 중국의 성장률은 사실상 3분의 1 토막이 났거든요. 파이가 점점 커져갈 때는 농촌에 있는 일반 중국인들이 분노하지 않지만 파이가 점점 줄어들 때는 이제 중국의 하위 계층이 중국 정부에 대한 불만을 쌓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현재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중국의 고령화가 심각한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이것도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미국은요, 베이비 부머들이 고성장기의 경제활동을 했기 때문에 정말 부자들이 많습니다. 55세 이상이 미국 전체 부의 74%를 소유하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미국인들은 전체 순자산 가운데 부동산 비중이 29%밖에 되지 않습니다. 금융자산이 71%다. 이 얘기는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부동산을 팔 필요도 없고 금융자산에 따른 수익금으로 충분히 생활을 영위해 나갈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일단 통계는 없지만 55세 이상은 노후 준비가 거의 제로 수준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왜냐? 중국은 사실 공산국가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특이한 점이 있는데 복지제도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노후 준비를 공적으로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자, 55세 이상은요, 사실 문화대혁명 때 교육도 못 받고 정말 많은 이런 피해를 받던 사람들이라 재산 형성을 거의 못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이를 먹어갈수록 중국 경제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사람들이 소비를 못하고요. 이 사람들이 나중에 돈이 없을까 봐 지금 과도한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중국의 소비가 살아나지 않고 있는 거죠. 게다가 중국인들은 순자산 가운데 부동산 비중이 무려 70%로 우리 한국 다음으로 많은 편이거든요. 금융자산은 30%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게 금융자산에서 나오는 수익금으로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지금 부동산을 마구 팔기 시작하면서 부동산 가격이 계속 추락하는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고령화되면 소비에 치명적입니다. 왜냐? 미국인들은 돈도 많죠. 금융자산도 많으니까 65세가 넘어도 계속 소비를 많이 합니다. 근데 중국의 65세 이상은 고령화 속에서 소비를 할 수가 없어요. 저축도 없고 사회보장도 없고 부동산 자산밖에 없으니, 그러니 소비에 치명적일 수밖에 없어서 성장률이 점점 추락하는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건 한국의 부동산 비중은 전 세계 1위입니다. 중국보다 훨씬 높아요. 우리는 한 80%쯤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우리 경제에 부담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쯤 말씀드리면 이렇게 반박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거예요. 왜냐? 2030년대가 되면 중국이 무조건 이긴다! 이렇게 증권 유튜브에서 말씀하시는 분들은 보나마나 이렇게 반박하겠죠. 중국의 인구는 14억 명이고 미국은 3억 4천밖에 안 되는데 어디서 감히 인구 문제를 중국한테 얘기하느냐. 썩어도 준치라고 중국은 앞으로 인구가 줄어도 10억 명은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반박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 네덜란드와 스페인의 패권 전쟁 때 여러분 그 당시에 스페인이 패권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스페인 인구는 그 당시 800만 명이었고 네덜란드는 120만 명이었는데 여러분도 잘 아다시피 네덜란드가 스페인한테서 패권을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영국과 프랑스의 패권 전쟁, 프랑스는 인구가 무려 2100만 명이고 영국은 850만 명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것도 영국이 이겼죠. 그래서 인구의 절대 수치보다 더 중요한 게 인구 구조라는 겁니다. 왜 인구의 절대치보다 인구 구조가 더 중요하냐? 여기에 원인이 있습니다. 인구 구조가 악화되면 성장이 멈추게 되고 심지어 마이너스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중국은 이제 한 명이 한 명을 부양하는 이런 황당한 구조가 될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 부양하는 사람들이 세금도 왕창 내줘야 됩니다. 왜? 세금을 거의 못 내는 사람들을 위해서 세금도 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노동인구 한 명이 생산한 걸 같이 소비해야 되니까 이 과정에서 성장률이 지속적으로 추락하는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패권 국가도 인구 구조가 악화되면 패권 전쟁에서 질 수가 있는데 중국은 아직 패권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불리한 상황에 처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14억 인구는 이제 약점이 됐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마지막으로 실낱 같은 기회로 미국을 역전하려면 그 어느 때보다도 기술 추격의 속도를 가속화할 필요가 있거든요. 만약에 이걸 성공한다 그러면 변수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술 추격 문제도 나중에 심층적으로 파고들까 합니다. 오늘은 제 신간인 세계경제 지각변동에서 다뤘던 중국편을 전해드렸는데요.
제가 지식 나눔 차원에서 앞으로 세계 경제 지각 변동의 내용을 정말 낱낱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다만 제가 100% 여러분께 다 전달해 드릴 수 있느냐, 요건 장담할 수 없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내용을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다뤘던 게 뭐냐? 중국이 미국에 이길 수 없는 치명적인 약점을 다뤄봤거든요. 뿐만 아니라 앞으로 시진핑 권력이나 AI 혁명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다뤄볼 건데, 어떤 때는 중국의 유리한 점을 얘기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중국의 치명적인 약점을 얘기하기도 할 겁니다. 중국의 한 측면만 보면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중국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을 해야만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을 똑바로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미중 패권 전쟁은 워낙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작은 약점만 있어도 이 전쟁에서 패배할 수 있거든요. 이 때문에 미중 패권 전쟁을 정말 다각도로 분석하는 게 지금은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박종훈의 지식한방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